할머니가 저보고 같이 가자는 거예요.
그래.
그래서 갔는데 저요?
명이 짧어.
꿈에서 계속 항상 같은 할머니가 계속 나와요.
할매가 무슨 색깔 옷을 입었어? 흰색?
하얀색.
그냥 한다?
네.
저 죄진 게 많은데 반성을 안 하고 내가 데려갈란다.
저요? 저건 죽어요. 일찍 결혼을 했었거든요.
너도 그렇지만 엄마도
그만.
엄마요?
너랑 똑같구나. 엄마는 지금도 죄를 짓고 사신다.
맞는 것 같긴 해요.
아빠가 안 보여요.
아빠요?
응.
이혼했어요.
그쵸? 할매 나와서 뭐래?
할머니가 저보고 같이 가자는 거예요.
그래.
그래서 갔는데 저보고 꿇어앉아서 기도를 하래요.
응.
귀가 찢어질 정도로 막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.
응, 소리 지르고. 응.
응.
근데 제가 아기가 있거든요.
응.
남편 진짜 살다가 아닌 것 같아서 이혼을 했고, 근데 아기가 새벽마다 울고.
응.
반성을 안 한다. 기도해야 된다. 꿈에 똑같이 나오는겨. 모든 게 다 늦을 거고 느릴 거고 이때쯤 되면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 거고, 기본적으로 애기가 해야 될 것들도 얘는 지금 거의 안 하고 있고 못 하고 있고 넋이 나가 있다.
네. 맞아요. 그럼 막 헛거도 보고 이러는 거예요?
가끔씩 얘가 뭐 아무것도 없는데도 멍하니 오랜 시간 쳐다보죠.
네.
멍하니.
네. 본 적이 있어요. 너무 무서워가지고 온몸이 굳었거든요.
응.
애기도 거기를 보고 있는 거예요.
응.
그 애기가 뭐 보는 것 같아요?